안녕하세요. 명작부동산 심대표입니다. 인천 서구 잡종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. 중동대로와 원당대로가 만나는 교차지점 코너에 위치해 있고 사통팔달 교통이 좋은 곳입니다. 대로변에 접해 있고 곧 팔 차선 예정도로에 접할 위치의 토지입니다. 검단 신도시 인근으로 주변 개발이 한창이고 서구 오류동 공업단지와도 가까워서 집적 효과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땅입니다. 오백육십팔 평 면적의 토지이고 가시성이 좋아서 광고 효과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. 주변은 창고 공장이 모여있는 지역이고 이종 근생 제조장으로 구십 평 건축 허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, 지목은 잡종지이고 매매 금액은 이십오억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